이제 그대 기쁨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그대 왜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겠어요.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안 들려. 여러분, 다 같이 소리 질러! 그대 눈동자를 보면서 미래를 꿈꾸기도 했어요. 사랑은 우리 둘의 삶을 위하여 가슴에 가슴에 타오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면 다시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가지 않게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가지 않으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다시 함께 행복할 수
있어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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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원해요?
앵콜! 앵 다시 시작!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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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와,
잘한다!
아, 노래 부르다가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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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아,
멋있다!
정말
최고다 최고!
네.
네. 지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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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그만, 그만.
울지 마!
아, 아, 솔직히
아, 어떡해. 감동 먹었다.
어,
열여덟 살인데
이런 순간을 어, 못 잊어서 그 힘든 시간들을 이겨내고 이겨냈나 봐요.
짱짱 오!
아,
멋있다!
어, 네네. 어, 정말 열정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때, 여러분들이 열정을 같이 해주셨을 때 갑자기 막 전율이 오거든요. 네.
와!
감사합니다. 솔직히 제가 왜 남들이 물어요. 왜 콘서트를 안 하냐고. 어, 저는 전국을 다니면서 오늘도 콘서트를 열고 있거든요.
맥주 축제 끝나면 맨날 목이 쉬어서
그런데 이렇게 열정을 같이 나눠주면 와, 솔직히 내가 여러분들한테 입장료를 드리고 싶을 만큼 <laughs> 아, 너무 행복해요. 아, 그리고 아까 막 띠란 얘기도 안 했는데 같이 제 추임새에 같이 동의해 주시고 같이 열정과 에너지를 느껴주셨을 때 야, 이게 바로 콘서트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홍천 맥주 축제라는 이 장을 마련해 주신 우리 주최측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번 이렇게 지원이를 이 무대에 올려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정말 감사드릴 점은 그 열정 그대로 잊지 않고 기억해 주셨다가 오늘 또한 이 감동을 저에게 선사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았어. 야, 저는 이 한 분 한 분들의 이 추임새와 이 열정과 이 에너지를 제가 아직도 많이 배워야 돼요. 그래서 아직 콘서트를 하기에는 많이 부족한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어느 순간 콘서트 열면 다 와주실 거죠?
네! 간다!
그때는 어마무시하겠다, 어마무시하겠어요.
간다!
야, 좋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정말 열심히 전국 다니면서 콘서트 열 테니까요. 그게 다 저에게는 연습이고 다 저의 무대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와!
세상의 중심은 나예요. 그렇죠?
맞아요!
음. 세상의 중심이 누구?
나!
그 중심, 지금 이 곳에 있어도 중심은 누구예요? 어느 곳에 서 있든지 중심은 나라는 것만 생각하시고 파이팅 넘치시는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면 마지막 곡! 우리 홍천에서 홍천 맥주 맛은 못 봤지만 여러분들이 느끼게 해주셔서 그 맥주 축제 열기를 잊지 않고 꼭 간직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언제나 머리로만 기억되는 가수 지원이가 아니라요, 오늘처럼 이렇게 가슴 깊이 기억되는 진정한 여러분의 가수 지원이가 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지원이! 와!
음악 주세요. 우리 여기 계신 분들 한 아무도 빠짐없이 양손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양손 머리 위로 다 같이 박수! 예!
짜라 짜라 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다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
짜짜짜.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시 나의 나의 언제든지 달려갈게.
좋아! 좋아! 지원이!
한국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지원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더 크게 할게요. 짜짜라짜짜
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홍천을 향한 나의 사랑은
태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